안녕하세요. 신호준수TV의 이준수입니다. 어느덧 혼자 이야기하는 것도 익숙해졌는데요. 정신병 초기 증세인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구독자 50명 돌파를 기념하면서 Q&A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5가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졸업하고도 유튜브를 계속 하실 생각이신가요? 네. 유튜브 활동은 계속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채널에 업로드 되는 동영상이 대학생활이 비중이 높은데요. 이러한 대학생활 브이로그는 졸업과 동시에 끝이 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언제까지 유튜브를 운영하시렵니까? 운영 기간에 대한 질문인데요. 신호준수TV 채널은 절대 폐쇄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대학생활 동영상이 업로드되어 있는데 이것들은 저와 젊은 시절을 함께 보낸 사람들의 추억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함부로 지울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늙어서 두고두고 볼 거라서 폐쇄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화질 와이라노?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요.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 촬영 장비는 삼성 갤럭시 노트 9이고 보조 장비로는 셀카봉과 삼각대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따로 촬영 담당자가 있지 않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촬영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하는 만큼 저는 대부분의 촬영을 전면 카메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면 카메라보다 낮은 화소의 전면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있는 입장이고, 또한 편집을 16년도 출시된 노트북으로 하고 있고 업로드를 무선 인터넷 환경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 초고화질 동영상은 업로드하는 데 지장이 있습니다. 후일 개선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놓치지 않고 잡아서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목표가 몇 명인가요? 이 질문은 구독자 수를 말씀하시는 거겠죠? 그렇게 이해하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당장의 목표 100명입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구독자입니다. 구독자셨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유튜브 시작하려고 하는데 선배로서 알려주세요. 저는 지금 56명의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 큰 규모는 아니지만 그래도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당장 시작하세요. 당장 하셔야 됩니다. 무슨 컨텐츠를 갖고 시작하시려는지 저는 모르겠지만 저는 하나도 준비 안 했습니다. 그냥 바로 시작했어요. 하지만 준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첫 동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가 일어났죠. 저는 실천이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당장 찍으라는, 당장 시작하라는 주장과 모순될 수 있지만 유튜브에서 첫 번째 동영상만큼은 노출되도록 밀어줍니다. 따라서 첫 영상을 철저히 준비할수록 치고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유튜브 시작했어요 라는 제 영상이 첫 번째 동영상이고 제일 조회수가 높은데요. 조금 더 완성도 있는 모습을 보여드렸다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끄러운 마음도 들고요. 아직 선배 소리 들을 만큼 규모가 크지 않아 부끄럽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당장 시작하세요.